대한민국 대표 국민 음식 시즌 2! 오늘의 주인공은 역시 대한민국 대표 국민 음식이죠. 환상적인 맛을 자랑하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게장입니다. 그 옛날 어려운 시절에는 게장을 오래 보관해 깊게 우려내어 먹는 간장게장이 대세였다면 오늘날 우리네 게장은 신선함과 매콤함이 가득한 양념게장이 또 다른 별미로 등장을 했지요. 두 음식은 같은 게로 출발하지만 조리하는 방식부터 보관하는 방법까지 모든 게 천차만별이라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 준비한 맛대맛! 단짠의 대표주자 간장게장 대 매콤한 맛과 향이 가득한 양념게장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. 두 게장의 첫 번째 비교 대결은 숙성 시간입니다. 간장게장은 간장을 베이스로 한 음식이기 때문에 얼마나 숙성을 하느냐에 따라 그 맛이 달라지는데요. 깨끗이 손질한 게에다 간장을 붓고 2일 내지 3일 정도 숙성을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. 이후 끓이고 식히고 다시 끓이고 식히고를 세네 번 반복해야 하는데요. 살아있는 게를 쓰긴 하지만 바로 먹지 않고 간장을 달여 숙성시켜 먹는 것이 핵심이랍니다. 양념게장은 먼저 게딱지와 아가미부터 제거를 해야 합니다. 그 후 고춧가루를 아낌없이 붓고 갖은 양념을 버무려 맛을 내면 끝! 어때요? 간장게장보다 만들기 쉬울 것 같지 않나요? 양념게장은 오랫동안 숙성시켜 먹는 간장게장과는 달리 양념을 묻힌 후 하루 이틀 내에 다 먹는 게 제일 좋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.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나 다른데 당연히 맛과 식감도 천차만별이겠죠? 그런데 여기서 끝이 나면 진정한 밥도둑이라 할 수 없어요. 간장 양념이 배어있는 게딱지에 밥을 쓱쓱 싹싹 비벼 먹으면 어머나, 벌써 공깃밥 몇 공기 먹는 거니? 깊고 진한 풍미로 깊은 맛이 입안 가득 느껴지는 간장게장. 매콤한 마늘향과 달콤한 매실액이 어우러져 입맛이 없던 사람들에게도 입맛을 다시 되돌리는 마법을 부리는 양념게장. 과연 여러분은 어떤 게장을 드시고 싶으신가요? 혹시 둘 다 먹고 싶으세요? 걱정 마세요. NS홈쇼핑에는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을 함께 묶음으로 파는 상품도 있으니까요. 맛대맛! 오늘의 대결은 게장이었습니다.